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 배고팠거든요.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요. 그렇죠? 먹을 것이 없어요. 왜? 벌써 삼 박 사 일, 일을 사 일, 나흘째 주님, 주님과 함께 있는데 뭐가 남았겠어? 무슨 도시락 싸가지고 와도 뭐 이 삼 일치도 싸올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갖고 왔던 모든 것들을 다 예, 먹고 없어요.
예수님
예.
불사장
근데 주님께서 너희가 주래요. 그렇죠? 예, 갈 것 없다. 너희가 주어라. 아니, 뭐가 있어야 주지. 그렇죠? 아니, 줘야 주, 줘도 뭐가 있어야 주잖아요. 그렇죠? 예, 뭐가 있어야 줘요. 가진 거라고는 어린아이가 갖고 있던 예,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작은 거예요. 그렇죠? 어린아이의 한 끼 먹을, 어린아이가 먹을 양이지, 한 끼 먹을 양이지. 어른도 그거 먹으면 뭐해? 입맛 다시지. 그렇죠? 예, 모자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주님이 그걸 가지시고 축사하신 후에 나눠주라 하니까 끊임없이 나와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들이 다 먹고. 왜 자기들 없는 거 알아. 그렇죠? 예수님께 가지고 간 게 뭔가를 알아. 그런데 거기서 주님께서 주시기를 시작하는데 어떻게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주셨어요. 그렇죠? 계속 공급되어서 먹고 남은 것이 열두 광주리 차는. 참 놀라운 역사 기적입니다. 아멘.
아멘.
그 기적을 맛보고 나니까 기절하겠지.
아멘. 아멘.
그렇죠?
아멘.
백성들, 야, 이제 예수님만 우리가 왕이 되시면 뭐해? 예? 아, 뭐 먹고 사는 문제는 뭐해?
해결.
아, 다 해결이잖아요. 그렇죠? 야, 이분이 뭐다? 왕 삼자, 왕 삼자. 오늘 본문에 나왔지만 요한복음에 그들이 억지로 뭘 삼으려고 하더라? 왕 삼으려고 하더라. 제자들이 기쁠까? 아니면 부담스러울까?
부담.
어, 예? 제자들이, 그 백성들이 왕 삼으려고 막 하는 게 부담스러워요? 기뻐요?
기뻐.
기뻐지. 아, 뭐 백성들이 야 이제 야 저분이 왕 됐으면 좋겠다 하니까 얼마나 기뻐요. 왜? 왕 돼야 자기가 뭐 돼? 우의정 좌의정 뭐 뭐 다 해먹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자기들이 그것 때문에 주님 예수님 쫓고 있는데 완전 백성이 왕 삼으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거기에 함께 동료해서 뭐해? 와, 뭐 신나서 주님이 그걸 보시겠어요? 예? 주님이 그걸 보시겠냐고요. 왜? 그 길은 아니거든. 그치? 왕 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육, 나라의 왕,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지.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지. 할렐루야. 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그 손바닥만한 나라의 왕 되려고 오신 것이 아니잖아요.
아멘.
예, 그러니까 빨리 재촉하십니다. 야! 얼른 배 타! 빨리 배를 빨리 빨리 타! 예, 사람들과 그 무리들 군중들과 예, 갈라 놓으시고, 그렇죠? 그리고 얼른 배 타서 보내놓고는 그 사람들, 그 자기를 잡아서 왕 삼으려 하는 사람, 억지로 왕 삼으려 하는 사람 다 보내시잖아요. 그렇죠? 다 보내세요. 예, 그리고는 홀로 산에 가셔서 뭐 하셨더라?
기도해.
기도하셨더라. 우리 주님은 아침에도 기도하고, 그렇죠? 새벽 미명에도 기도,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 모든 것의 마무리를 뭐로 하셨어요?
아멘. 아멘. 기도.
어, 기도. 맞죠? 아니, 이게 지금 마무리잖아요. 그렇죠? 그 오병이 그 어마어마한 사건의 그 모든 것의 마무리를 뭐로 하세요? 기도로 하세요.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도 기도로 시작하고
아멘.
아멘.
기도로 마무리 지셨습니다.
아멘.
이게 우리 주님의 사역이에요. 아멘. 그 주님을 쫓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임을 우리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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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우리의 평생에 할 것이 뭐요?
아멘. 기도.
기도요. 네. 여러분, 혹시 예배는 드릴 수 없을지 몰라요. 평생 있으면 예배 어떻게 드리겠어요? 그렇죠?
주여.
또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핍박이 어마어마하게 몰아쳐도 예배가 중단될 수도 있어요. 근데 뭐만큼은 뺏을 수 없어.
기도.
기도만큼은 뭐 할 수 없어요? 못 뺏지. 기도 뺏을 수 있어요?
없.
어디다 잡아다 놔도 뭐 할 수 있으니까.
기도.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 뭐 할 수 있는 게 뭐요?
기도.
여러분, 기도예요. 아멘.
아멘.
물론 나 혼자도 찬양하고 예배드리죠. 근데 뭐 성경도 없을 수도 있고, 그렇죠? 찬송것도 뭐 다 뺏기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러나 기도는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는 할 수 있다. 예, 여러분, 주님도 그렇게 하셨다. 아멘.
아멘.
주님도 사역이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쳤으니 우리의 일평생의 삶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 예. 그런데 이제 일이 하나 벌어져요. 예. 제자들을 보냈는데 제자들이 뭘 만나요? 풍랑. 풍랑을 만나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이제 돌아올 수도 없어. 육수로, 육지로 뭐 할 수 없어요. 응, 돌아올 수 없는 술이나 벌써 뭐해요?
이미 떴어.
예, 갔어요, 갔어요. 그랬더니 뭐예요? 바사람이 거슬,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뭘 당하더라?
고난을 당하다.
그러니까 뱃사공들도 뭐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두 번째 예수님 만나고 지금 두 번째예요, 그렇죠? 예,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지금 만나고 있는 거예요, 이 풍랑을. 응? 예, 또, 또 만났는데 문제는 그 먼저 번의 풍랑, 풍랑 속에서는 누가 그래도 그 배 안에 계셨어요?
풍랑을 두 번. 예수님의 주님.
예수님.
아, 그렇지요. 그 배에서 주님이 고물을 베시고 뭐 하셨어요?
주님.
그래도 그 배 안에 누가 계셨어?
예수.
아, 주님이 계셨으니까 주님을 깨우기라도 했는데 이번에는 뭐가 없, 아, 누가 안 계세요?
예수님.
아, 예수님이 지금 안 계시고 자기들끼리만 있어요. 음, 자기들끼리 있어요. 여러분, 주님께 기도하면 못 들으시나? 하나님 못 들으세요?
예,
근데 기도할 생각이 안 나. 그냥 그 바람과 풍랑이 뭐예요? 그냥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때 주님께서 밤사경에 뭘 걸어오시더라?
목요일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그 걸어오심을 보고 뭐하였더라? 놀라?
무서워.
유령이지.
놀라죠, 밤에.
바다 위를 걸어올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죠.
전혀 없지, 그렇죠? 바다 위를 어떻게 걸어? 응. 목도리 도매뱀이라는 게 있어요. 목도리 도매뱀 아시죠? 우리 박 집사님 알아. 어려서 그 목도리 도매뱀 보고 흉내를 많이 냈지. 예. 목도리 도매뱀이라는 게 있어요. 목도리 이게 그게 이제 바람 저항을 하죠. 하여튼 그놈은 뭐해? 그 녀석은 걸어.
예.
예. 무리를 아 진짜 걸어. 아주 그냥 하나가 빠지기 전에 뭐해? 또 뒤져버리니까.
걸어. 그렇지.
<laughs> 빠지기 전에 뒤져버리니까 그냥 걸어. 진짜 그거 그거 외에는요. 예. 뭐 물장구라는 뭐 곤충이니까 곤충들이 걸을 수 있겠지. 그러나 짐승중에는 오직 그거 하나요. 그거 하나만 뭐해? 이 물 위로 걸어가요. 그것도 얕은 물가이지 뭐 깊은 물가는 아니고. 그런데 사람은요, 걸을 수가 없어.
전혀 못 가죠.
근데 왜 하나님은, 예수님이 왜 걸어오셨을까? 아, 배 타고 올 수도 있잖아요. 아, 배 타고 올 수도 있잖아요.
기도하고 오시냐고
미리, 미리, 미리 배 준비해놨다가 뭐 풍랑 만날까 뻔히 아시는데 모르세요? 아시지. 근데 왜 물 위로 걸어오셨어요? 쇼하시려고요? 아, 내가 이렇다. 여러분, 우리 잘 봐야 돼. 하박국 삼 장 오 절을 십오 절을 봅시다. 해놨어요? 하박국. 왜 바다 위를 걸어오셨는가? 내가 아까 해놓으라고 그랬잖아.
아, 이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어, 어 그래요?
가갖고 찾아봐.
그러면 누가 읽어요? 하박국 삼 장 십오 절.
십오 장 삼 절이요? 삼 장 십오 절.
하박국 삼 장 십오 절. 네, 나왔다. 네. 같이, 같이 봅시다. 시작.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있더라고. 여러분, 그냥 하신 거 아니요. 말씀이 있기에 그 말씀을 뭐 하시려고요?
이루.
이루시려고.
아멘.
이루시려고. 왜? 우리 주님은 뭘 하시려고 오셨어요? 말씀을 이루시려고 오신 분이에요.
아멘.
맞죠? 말씀대로 오셨고, 언약대로 오셨고, 언약대로 살아가셨고, 그 마지막 그 여러분 이제 우리가 주일날이 종려주일인데 그 종려주일날 얘 나귀 새끼, 여러분 성인이, 여러분 주님이 그때 나이 연세가 삼십삼 세였잖아요.
아멘.
그러면 어른이에요. 그 어른이 뭘 타고 와?
나귀 새끼를
나귀 새끼.
망한데. 망한데.
아니 왕위로 오신다면서 무슨 왕, 왕은 뭐 타고 와야 돼요?
백만.
왕은 말을 타고 가는 거예요.
안 타고 아니면 가면.
말. 근데 뭘 타고 오세요? 나귀 새끼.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말씀 드리면서 예화 드렸죠. 예, 제가 양복 쫙 차려입고 삼발, 세발 자전거 타고 보세요.
우리 박 집사님이 난리 복원이 날 거다, 그치? 아니 제가 양복을 쫙 나이타 메고 세 발 자전거 마냥 타고 오보세요. 우리 집, 날 아이고 그래 우리 목사님 저 뭐하는 그거 똑같다니까. 어린 나귀 타고 오는 게. 예? 왜 근데 그거 타고 오세요? 왜? 왜 말 안 타시고? 말이 없으셨어요? 말 달라고 하면 여러 말 줄 사람이 없습니까?
아니.
말 줄 사람 많아. 주님이 말 좀 타자고 하면 말 들이댈 사람 많아요. 그렇죠? 그런데 왜 나귀 타고 오세요? 왜? 뭘 이루시려고요? 나훔서의 말씀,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어린 새끼의 짐승의 나귀를 타고 오신다는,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이루시려고. 왜 무리를 걸으세요? 왜? 말씀을 이루시려고. 할렐루야. 예, 하박국이 그 말씀이 있잖아요. 밟으신다. 바다 곧 큰 물을, 파도를, 파도 파도 지금 물결을 치고 있으니까 뭐해요? 파도가 일고 있잖아요. 그 파도를 뭐 하셨도다? 밟으셨도다. 할렐루야.
아멘.
그걸 밟고 뭐 하세요? 예, 제자들에게 오세요. 얼마나 놀랬을까? 놀래지. 안 놀랄 수 있어요? 유령이다. 그 어른들이, 그 장정들이 그냥 기절을 하지. 왜? 물결 올라오니까. 근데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에고 에이미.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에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내가 너와 너희와 함께, 내가 너와 함께 너희에게 왔다. 그 말씀이에요. 스스로 계신 분이, 할렐루야.
아멘.
네, 스스로 계신 분이. 바다에 바다 물을, 그 파도를 밟을 수 있는 분이, 할렐루야. 네, 밟을 수 있는 분이 언약된 분이잖아요. 그렇죠? 약속된 분이라는 것을 지금 똑똑히 보여줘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주시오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걸어.
오라 하소서. 오라! 주님이 야 이놈아, 네가 왜 바다 위를 걸어? 나만 걷는 거야 하지 아니하시고 뭐 하세요?
알아.
너도 오라. 오라. 예, 오라. 예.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예요? 물 위로 발을 내려놓더니 물 위를 뭐하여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아멘.
참 끝까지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끝까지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죠? 근데 뭐가 보여요? 예, 예수가 이제는 안 보이고 뭐가 보여? 물결이, 어이구, 파도가 파도가 쳐요. 예? 여러분 왜 아니 그러면 물, 물 내려올 때는 파도 안 쳤나?
아멘.
그때도 쳐고 있는데 왜 그게 보여요? 이게 여러분 우리요. 내가 믿음으로 간, 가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인가 뭐예요? 믿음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렇죠? 물결만 본다고요. 그러니까 뭐예요? 빠져가는지라. 감사. 저는 이 말씀 볼 때만 여러 말씀드려 빠져 뭐 하는지라.
가는
그럼 물에 빠지면 빠져가요? 푹 빠져요?
여러분, 빠져가는 게 아니요.
콩닥.
에? 어디 물에 퐁 빠졌는데 빠져가느니라 아니요. 퐁당하고 끝나. 그냥 푹 들어가지. 근데 여러분 보세요. 주님이 잡을 때까지 뭐예요? 그건 안 빠졌어. 맞죠?
응.
그냥 빠져가는지 여러분 믿음의 걸음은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멘.
지금 물에, 물에 빠져가니까 지금 큰일 났잖아요. 그렇죠? 이 고난 안 당해도 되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이 물에 빠져가지고 주님 나 살려주세요 하는 이 어려움 안 당해도 돼요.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렇지. 가만히 있었으면, 가만히 있었으면 뭐해? 아, 그 배에 있는 제자들은 그거 안 당해. 제자들은 그냥 안 당해. 다른 제 열, 열, 열한 명의 제자들은 뭐 그냥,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그런 거 뭐, 뭐, 뭐 디딜 발, 네, 발을 내디서 물을 딛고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할 생각도 없어. 그런데 베드로는 뭐해요? 내두고 싶어. 내딛고 싶어. 그 믿음이요, 아니요? 어, 그 믿음이요. 여러분, 믿음으로 가는 사람들이 왜 고난당해? 믿음으로 가기 때문에 오는 고난도 있어요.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뭐가 있다고요?
고난.
내가 믿음으로 살려 할 때 오는 고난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것이 여러분 베드로가 가만히 있었으면 그냥 주님이 오셔서 배 위에 올라가셨으면 이런 고난 안 당하지. 그런데 그는 뭐예요? 그 믿음이 그래도 믿음의 걸음을 그래 뛰었기 때문에, 그렇죠? 뛰었기 때문에 인류 최초로 사람으로서, 물론 주님도 사람이시지만 그래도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바람, 바다, 바다를 그 파도를 밟을 뿐이라고 예언되어진 분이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온전한 사람으로서 바다를 걸은 유일한 사람은 누구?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에 그 역사 속에 저와 여러분들 있기를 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주여.
여러분, 주님이 일하시는 그곳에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함께 하시는, 할렐루야.
아멘.
믿음이 없으면 아니, 어떻게 발을 내디뎌요? 주님이 오라 하시니까 뭐예요? 그 말씀을 믿고 뭐예요? 발을 내딛잖아요. 할렐루야. 예, 몇 걸음이라도 걸어갔잖아요. 몇 걸음이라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역사요, 믿음의 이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 하십시오.
아멘.
주님과 함께 여러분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절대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면요, 여러분 걸어가야 돼.
예, 주님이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 때문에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여러분이 계속해 나가시는 간증이 있는 게, 주일부터 계속 간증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간증이 많아져야 돼요.
아멘.
여러분, 주님이 오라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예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경험이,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혹시 그 믿음 때문에, 내가 믿는 그 믿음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가는 그 걸음 때문에 혹시 물에 빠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남이 당하지 않는 고난을 내가 당할 수도 있어요. 그 어려움을 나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오라 하셨다면 여러분, 그 놀라운 경험을 통해서 뭔가를 이루시려고 오라 하신 거지, 이제 쇼하시려고 오라 하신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놀라운 경험이 쌓여지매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배 위에 뭐하여? 뭐 하셨습니까? 예, 오르셨습니다. 예, 오르셨습니다. 예, 배에서 오르셔가지고, 예, 오늘, 오늘 본문은 그냥 배에 함께 오르심에 바람이 그쳤더라 했지만, 여러분 다른 성경에 보니까 바람과 바다를 뭐 하셨더라? 꾸짖으시니라. 꾸짖으시니라. 말씀하실 때 여러분 인생의 풍랑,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풍랑, 아니 우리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풍랑 많이 있잖아요.
주여.
예? 진짜 몰아치는 풍랑이 내 마음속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풍랑이 팍 일어나잖아요. 뭘 놓고 잠재우실래요? 뭘 놓고 그걸 잠재? 명상으로? 명상으로 앉아서 보세요. 예, 온갖 마, 그냥 잠, 잡생각 때 다 몰아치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이 그 풍랑을 잠재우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할 때, 말씀할 때 여러분 갈릴리 호숫가의 풍랑도 잔잔해졌지만 주님이 말씀할 때 내 마음의 풍랑도 잔잔해짐을 좀 경험하시며 살아가시는, 할렐루야!
아멘. 네.
내 마음의 풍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잠재우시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속에서 그것을 잠재워 가시는 그런 경험의 은혜가, 간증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베드로는 남들이 하지 않는, 예, 그 바다 위를 걸어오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두려워하면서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 빠짐보다도 그 경험은 그의 일생에 어마어마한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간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안 되는 것이, 도대체 될 수 없는 것이 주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주의 말씀을 쫓아갔더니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런 간증이 쌓여지는 하나님 귀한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바람과 바다, 갈릴리 호수에 갈릴리 호수의 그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신 것처럼 하나님 내 마음에, 내 심령에, 내 생각에 일어나는 예수 없이 많은 하나님 이 풍랑에 이 아버지의 풍파가 하나님 주의 말씀 앞에 잔잔해지는, 할렐루야, 진짜 평안케 하심에 주 안에서의 평강의 은혜가 항상 우리의 삶 속에 충만히 임하는 귀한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김, 김연자 권사님 하나님께 이제 부활절 헌금 먼저 올렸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 걸음 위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걷지 못하고 진짜 갈 수 없는 길이라도 주님이 걷게 하시고 동행하시면 능히 걸어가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풍랑을 밟고 지나가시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하나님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이제 한국에 오셨는데 그 모든 일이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만남도 허락하시고 복되게 하심에 귀한 축복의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로 주님의 부활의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 권사님과 평생에 함께하는 귀한 축복의 은혜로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 참으로 귀하고 값지게 쓰여지는 귀한 예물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